기운이 자손 대대로 이어지길 무영당에 기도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무영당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이번 영상을 2025년 그리고 2026년도까지도 이렇게 대박나는 운이 좋은 띠를 알려주신다고 했는데 무슨 띠가 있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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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은 하늘을 알리고, 닭은 새벽을 밝히고, 소는 땅을 일굽니다.
네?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용띠, 닭띠, 소띠 이 세 가지 띠가 2025년도 하반기와 2026년도 대박나는 세 가지 띠예요. 먼저 용띠예요. 용띠는 하늘에서 문이 열리고 왕의 기운을 받아서 모든 기운이 열린다. 대운이 들어와 있어요. 첫 번째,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사업운이 열리시고, 두 번째, 장사하시는 분들 장사 대박 납니다. 그리고 용띠들 중에 이제 연세가 많으신 분도 있잖아요. 연세가 좀 있으신 분들 중에 자녀로 힘들어 하시는 분, 자녀 걱정 많으신 분들 있잖아요. 자녀운도 열어줘요. 그래서 자녀 때문에 근심 걱정하는 일이 말끔히 해결될 겁니다. 그리고 닭띠는 귀인으로 대운이 열린다. 특히 지금 닭띠분들 중에 관재에 엮이신 분들 있잖아요. 귀인이 도와서 관재가 해결되는 그런 해일 거예요. 지금 관재로 내 고집만 주장하시는 분이 계신다면 주변 살펴보세요. 분명히 귀인이 계실 거예요. 그 귀인 말을 들으신다면 관재 쉽게 해결될 수 있어요. 다음으로는 사업, 장사, 모든 길이 열린다. 다 잘 되실 거예요. 그런데 거기다가 귀인으로 인해, 귀인 도움으로 인해서 더 잘 되신다. 이럴 때일수록 자기 고집만 이렇게 주장하지 마시고 주변 귀인들을 통해서 이렇게 조언이나 충고나 이걸 들으신다면 하는 일에 있어서 더 큰 대운이 들어온다. 그렇기 때문에 주변에 말을 좀 살피시는 해, 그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소띠, 내가 지금까지 쌓아온 게 결실을 맺을 거예요. 안정의 해가 되는 거죠. 특히 건강운 있잖아요. 지금 소띠분들 중에 건강으로 힘들어하시는 분들, 차츰차츰 좋아지실 거예요. 건강운이 열리는 해이기도 하거든요. 그리고 사업하시는 분들에게는 사업운, 장사하시는 분들에게는 장사운, 영업이 아주 잘 되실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시험운이에요. 모든 시험을 준비하고 계시는 분들에게는 합격의 기운이 열리는 해가 될 거예요. 그러니 포기하지 마시고 조금만 더 힘을 내셔서 진행을 하시면 좋은 결과를 맞이하시게 되실 거예요. 이렇듯 대운이 들어오는 세 가지 띠를 말씀드렸는데요. 이 띠에 해당되시는데도 지금 뭔가 해결이 안 되고 끝이 보이지 않고 답답하다. 그건 반드시 뭔가 막고 있는 거예요. 예를 들어 조상님이시라든지 아니면 지금 살고 있는 터라든지 본인의 대운을 막는 무언가가 반드시 있을 거예요. 혼자서 해결하실 수 없으세요. 대운은 아무 때나 들어오는 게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대운을 절대 놓치지 마세요. 지금 고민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바로 연락 주세요. 제가 그 대운 열어드릴게요. 이 대운을 받으시고 인생의 고민을 해결하실 수 있으세요. 연락 주세요. 제가 해결해 드릴 수 있어요. 지금까지 무영당이었습니다.